안녕하세요. 동업분쟁 전문 변호사 권용범입니다. 오늘은 동업 시 동업계약서 작성이 왜 필요한지에 관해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동업의 장점으로는 자본과 전문성의 결합으로 시너지를 낼 수 있고 위험과 책임을 나눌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의견 충돌 시 동업자 간 갈등이 생길 수 있고 손익분배나 책임 소재에 대한 분쟁 위험도 있습니다. 동업이 아무런 문제 없이 원만하게 지속되면 좋겠지만 동업자를 법원이나 경찰서에서 만나게 되는 경우도 빈번히 발생합니다. 자주 발생하는 분쟁 유형으로는 누가 의사결정을 할 것인지, 동업자 일방이 태업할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지, 이익이나 손해를 어떻게 나눌 것인지, 동업 해지 시 정산은 어떻게 할 것인지 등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횡령, 배임, 사기, 사문서 위조 등의 형사고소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분쟁을 사전에 방지하려면 동업계약서를 최대한 자세히 작성해야 합니다. 동업체 운영 과정에서의 역할 분담, 이익과 손해 분배 방식, 의사결정 방식, 동업의 해지 사유 및 조건, 경업금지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병원, 음식점, 부동산 개발업, 스타트업 등 동업이 흔한 업종에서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 동업 시에는 의료법상 제한사항도 고려해야 하고, 음식점의 경우 영업 노하우나 레시피 보호에 대한 조항도 필요합니다. 동업을 하고자 하는 업종의 특성에 맞게 계약서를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법률 전문가와 상의하여 동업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사전에 조금만 신경 쓰면 큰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동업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권용범 변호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